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플로커즈 코인입니다. 현재 사전 판매 진행 중에 있는 코인이고 다음 가격으로 인상까지 3시간밖에 남지 않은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 플로커즈 코인에 여러분들이 소액이라도 투자 진행하지 않으신 분들 계신다면 다음 가격으로 인상이 되기 전에 빠르게 선점 진행하셔야지 여러분들의 투자 효율 극대화할 수 있겠는데요. 다음 가격으로 인상이 되더라도 절대 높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이 사전 판매 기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사전 판매 코인 처음 투자해 보셔서 구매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고 정확하게 지갑 연결부터 토큰 구매, 그리고 차후에 진행될 클레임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가스비 대폭 낮추는 방법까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 저에게 양양이라고 두 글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요. 참여만 하셔도 100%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첨을 통해서 1등분에게는 1억 개, 2등분에게는 1000만 개, 3등분에게는 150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에 나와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 모든 분에게 100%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문자 주신 분들 취합해서 추첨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확인하시면 빠르게 문자 주셔야지 1등 추첨 참여하실 수 있다 얘기 드리겠고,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셔서 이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 분들 나중에 호재 나왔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도 제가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로커즈코인 관련 기사 보시면 제2의 시바이누를 찾는 밈코인 트레이더들은 최근 사전 판매 진행 중인 플로커즈 코인에 주목을 하고 있고, 이러한 플로커즈 코인은 아직 상장 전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저점에 구매를 할 수 있고 상장 이후에 가격이 급등하기를 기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사전 판매 밈코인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뭐 500만원, 1000만원 투자하시라고 가져온 코인 아니고요. 정말 소액 투자하시더라도 같은 상승이 나왔을 때 남들보다 미리 선점해 놓으신 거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큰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1, 2만원 정도 소액으로 투자하셔서 거래소에 상장이 됐을 때 좋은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소액으로 투자하셔야지 여러분들이 리스크 없이 큰 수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덱스툴이라는 사이트 보시면 아래에 나와있는 코인들 거래소에 상장이 된 지 몇 시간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2만 퍼센트, 15,000% 이 정도의 상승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전 판매 코인 특성상 이 거래소에 상장이 됐을 때 몇천 퍼센트, 몇만 퍼센트 수익 나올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사전 판매 코인들인데요. 하지만 이런 상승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탑승하시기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제 영상 보시고 가장 저점인 사전 판매 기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거래소에 상장 후에 큰 수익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플로커즈코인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고 했을 때 엄청난 상장빔 노려볼 수 있겠고요. 이러한 폭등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이나 구매 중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정보 무료로 쉽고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